여자라면 꼭 마셔야 돼요. 꼭! 난 생리통이 심하다. 감기 진짜 잘 걸린다. 피부 좋아지고 싶다. 무조건 드셔야 돼요. 무조건 드셔야 돼요. 무조건. 벌써 약간 열이 날라 그래. <laughs> 만드는 방법? 얘도 진짜 쉬워요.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자, 오늘의 이너뷰티는 여자들에게 정말 좋은, 아니 꼭 필요한 그날의 티! 그날의 티는 생리 때만 되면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없애줄 티예요. 대표적으로 생리통! 손발이 차다는 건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뜻이고, 이는 뱃속과 자궁도 냉하다는 뜻이거든요. 생리통뿐이 아니라 여자는 속이 냉하면 피부도 거칠어지고 트러블이 쉽게 올라오는 면역력 제로의 상태가 되거든요. 우리 체온이 일 도씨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요즘 대충 진통제를 먹고 넘어가는 여성분들이 참 많은데 자궁이 냉하다는 건 여자들에게 정말 안 좋은 적신호예요. 심한 생리통은 그냥 방치하다간 각종 여성 질병에 노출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근본적인 개선이 꼭 필요해요. 실은 저도 예전부터 생리통이 정말 심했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줄 이 그날의 티를 꾸준히 마셔왔고, 그러면서 저는 정말 많은 개선의 효과를 봤어요. 체온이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확실히 피부도 좋아지고, 특히 저는 그날만 되면 이 턱이랑 이 볼 쪽 위에 트러블이 잘 올라왔었는데 이게 다 없어졌어요. 무엇보다 꾸준히 마시면 얼굴 안색도 맑아지고 피부가 이렇게 윤기가 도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오늘 그날의 티의 레시피는 정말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었던 내용이에요. 준비물은 세 가지로 초간단해요. 생강, 대추, 계피. 생강은 국내산으로 구입하세요. 국내산은 흙이 묻어있고 중국산은 세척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구별이 쉬울 거예요. 생강철이 팔월에서 십일월이거든요. 생강을 넣는 첫 번째 이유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체온을 높이거든요. 게다가 진통제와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 물론 진통을 누르는 강도가 강력한 화학 진통제만큼은 아니겠지만 화학약처럼 위염이나 위궤양을 일으키지도 않고 약을 먹기 전에 생강을 먹는 게 몸을 지키는 거예요. 약 없이 못 버틸 정도로 정말 생리통이 심하다면 아무래도 화학약을 좀 먹긴 해야겠지만 평소에 꾸준히 생강을 먹다 보면 진통 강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약을 먹는 횟수도 줄어요. 대추도 국내산으로 구입하시고요. 빨갛게 말린 대추면 돼요. 대추를 넣는 이유는 생강과 비슷한 수많은 효과가 있어요. 근데 생강은 불면증인 사람은 좀 피하라 하고, 대추는 또 천연 수면제라고 하기 때문에 두 개를 만나서 중화시키기에 좋아요. 특히 대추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엔 또 대표적인 식품이에요. 그래서 트러블 방지에도 좋고요. 계피는 굳이 국내산을 안 찾으셔도 돼요. 여기도 보면 베트남이라고 써있죠? 계피의 원산지가 주로 중국이나 베트남이거든요. 보시면 요렇게 가루가 아닌 나무 껍질 그대로를 말린 걸로 구입하면 되고요. 마트에 다 팔아요. 근데 전 집 앞에서 좀 급하게 사느라고 이렇게 통으로 된 걸 샀는데 큰 마트 가면 이렇게 절단된 게 다 팔고요. 계피 또한 생강, 대추와 비슷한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같이 먹었을 때 최고의 시너지를 내요. 특히 계피는 천연 방부 효과가 있어서 그날의 티를 끓여놓으면 보관이 훨씬 오래가요.
물론 여름엔 식혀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훨씬 좋겠죠? 먼저 생강 껍질은 차가운 성질이라 물로 씻어 벗겨야 돼요. 그 다음 얇게 잘 저며주세요. 아, 참고로 조금이라도 상한 생강은 사프롤이라고 독성분이 생강 전체에 급속도로 퍼지거든요. 물에 녹거나 삶아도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깝다고 드러내고 쓰시면 절대 안 되고요. 과감히 버리세요. 대추와 계피는 흐르는 물에 먼지만 털어내듯 씻어내면 돼요. 혹시 계피 같은 경우 이물질이 묻어있는 게 보이면 손으로 문질러서 씻으면 되고요. 주전자에 물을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가량 붓고요. 세 가지를 모두 넣으면 돼요. 진하게 먹는 게 좋은 사람은 세 가지의 양을 늘리거나 물을 좀 적게 넣으면 되겠죠? 효과가 좋은 비율은 생강 이, 계피 이, 대추 일이에요. 물이 펄펄 끓으면 불을 줄여 물이 반으로 줄을 때까지 끓이면 돼요. 자, 이렇게 끓이는 동안 몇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 방금처럼 생생강을 저렇게 잘라 넣어도 좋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햇볕에 말린 생강이에요. 생강을 햇볕에 반건조 시켜서 사용하면 효능이 몇십 배가 돼요. 보면 이렇게 반건으로 생강이 좀 말라있죠. 사람이 햇볕을 쏘이면 체내에 비타민 D가 생성된다고 하잖아요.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를 비롯해서 각종 영양소가 증폭을 해요. 신기하죠? 근데 식품 건조기에 말리면 햇볕에 말린 것과 같은 효과는 없어요. 그냥 수분만 날아갈 뿐? 이렇게 미리 생강을 한 번에 손질해서 말렸다가 냉동실에 봉지봉지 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쓰면 되게 편해요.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일단 생생강을 사다가 만들었고요. 실은 저도 이거 <laughs> 얼마 전에 엄마가 잔뜩 만들어다 준 거라 잘 먹고 있어요. 참고로 잘못 말리면 약간 눅눅한 데다 말리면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머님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 한 가지 더! 만약에 집에 휴롬 같은 녹즙기가 있다면 생생강을 그대로 다 짜세요. 그러면 생강의 즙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얼음판에다 그 즙을 넣어서 얼리면 필요할 때마다 한 조각씩 꺼내서 대추랑 계피랑만 넣고 끓이면 되거든요. 생강의 효능을 있는 그대로 정말 강하게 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단 위가 약한 분들은 속쓰림이 올 수 있으니까 양은 조금만 넣으세요. 물이 반 정도 줄으면 성공! 저처럼 좀 쌉싸름하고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꿀을 넣어서 먹으면 더 좋아요. 자, 한번 마셔볼까요? 오! 쭉 따뜻한 게 들어가요. 막 안에가 막 따뜻해지고 있어. 그런 느낌 아세요? 따뜻한 욕조에 들어갔을 때 몸 싹 녹는 느낌 있잖아요. 오늘 안 그래도 날이 훅 추워져서 몸이 으슬으슬했는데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해외분들 아마 생강하고 계피는 이제 쉽게 구하실 텐데 대추는 좀 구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사실 대추가 뭐 넣으면 좋지만 빠져도 괜찮아요. 뭐 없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생강, 계피 이 두 가지만이라도 끓여서 이렇게 꿀 타서 꼭 드세요. 사실 여름나라, 그러니까 더운 나라에 사시는 해외분들일수록 차가운 음료나 음식을 자주 드셔서 위와 장이 냉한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러면 피부가 더 거칠어지고 트러블도 쉽게 올라오게 되거든요.
더워서 찬 음식을 많이 먹을 때일수록 이렇게 따뜻한 성질의 차 수시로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다 뻔한 얘기겠지만 제가 노파심에 주의사항 몇 가지 더 알려드리면, 위가 약하신 분들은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재료를 적게 넣어 연하게 만들기, 빈속보다 식후에 하루에 두 잔 미만, 겨울에 생강만 챙겨 먹어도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올겨울 그날의 티 꾸준히 마셔서 생리통도 줄이고 감기도 잡고 피부도 더 건강하게 관리해보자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 꾸준히만 꼭. 음, 수면 천연제예요. 수면 천연제는 뭐죠? 효능이 몇십 배가, 그 계피의 알싸한 향 있잖아요. 거기에 생강에 살짝 매콤한 맛이 있으면서 대추의 달큰한, 저 설명하는 거 너무 애매하죠? 죄송해요. <laughs> 아 근데 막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